오빠,
아, 그게 원래 친구한테 보내려고 했는데 잘못 보냈어.
제 사진을요? 친구한테 왜 보내요?
아, 그게 친구가 워낙 궁금하다고 해서.
저 이상하게 말한 건 아니죠?
아니야. 아, 진짜 절대 아니야.
아, 진짜요?
어, 너 이쁘다고 하니까 그냥 사진 보여달라 그래서 그랬어.
어, 그 사진 별론데.
어, 아닌데? 이쁜데. 그럼 다른 거 보낼까?
그거 말고 제가 다른 사진 보내줄게요.
아, 고마워.
그 사진으로 친구들한테 소개받은 애라고 곧 사귈 거라고 해요. 알았죠?
어?
왜요? 안 사귈 거예요?
아, 아니, 그런 게 아니라.
아, 그럼 빨리 고백해요. 나 기다리기 힘들어.